안녕하십니까. 테슬라 모델 Y를 직접 등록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결제를 완료하고 그 다음 날인가 이 멘트가 카톡으로 날아왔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보시면은 그 날이 바로 그 올해 3월 8일이었습니다. 3월 8일이었는데, 안녕하세요, 테슬라 코리아입니다. 주문번호 이 RN이 바로 그 reservation number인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서 저는 1, 2 이렇게 쭉 이렇게 이 9자리가 이렇게 예약번호가 이렇게 저희 그 예약번호가 이거고요. 그래서 고객님의 테슬라 차량 등록을 위한 서류가 오늘 등기 우편으로 발송되었습니다. 서류를 수령하신 후 이상이 없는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등록을 마치신 후에는 차량 인도일로부터 2일 전까지 등록증 스캔본을 PDF 파일로 담당 어드바이저에게 메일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류는 익일 특급 우편으로 발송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날이 바로 금요일이었는데 저는 그 토요일, 일요일 지나서 월요일 날 이 서류를 받아봤습니다. 그리고 등록증은 꼭 PDF 형식 파일로 제출해 주세요. 그 외의 파일 형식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테슬라 코리아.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제가 이제 그 등기부를 받아보니까 테슬라 측에서 이제 자동차 제작증, 그다음에 저공해 자동차 증명서, 자동차 제원표, 자동차 배출가스 인증서, 자동차 소음 인증서, 사용 인감계, 그 다음에 테슬라 코리아 인감증명서 이렇게 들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그 차량의 그 차대번호를 가지고 보험에 가입한 그 증명서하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 사업자 등록증이 있기 때문에 테슬라 측으로부터 세금 계산서를 받았습니다. 세금 계산서를 받고 그 영수증하고, 그리고 이제 그 저의 신분증 이렇게. 근데 이 등록을 할 때는 법인이나 개인밖에 안 된다 그래서 저는 신분증만 가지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제가 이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여기 웅상 출장소, 여기로, 웅상 출장소 여기로 갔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 안쪽에 여기가 바로 차량 등록소입니다. 여기 차량 등록 사업소고요.
여기 있습니다. 비교적 한산했고요. 이제 안에 들어갔더니 저기 담당 공무원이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그 수입인지대를 농협에 가서 지불하고 가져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3,000원을 농협에 지불하고 그 수입인지를 받아서 이 출장소 담당 공무원에게 제출하고, 이와 동시에 또 출장소에 비치된 그 자동차 신규 등록 신청서를 작성해서 담당 직원에게 제출한 후에 조금 기다리니까 취득세 영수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내용을 보니까 비과세 감면세액이 140만원이고, 그다음 실제 납부 금액은 206만 2,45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농협에 다시 납부하고 그 영수증을 다시 담당 직원에게 제출한 후에 조금 기다리니까 출장소에 그 비치된 그 CRT로 10개의 차량 번호를 띄웠습니다. 그래서 그중 하나를 골라라 이래서 제가 그 번호를 이제 지정하고, 그리고 자동차 등록 번호판 발급 신청서를 작성해서 바로 옆에 있는 그곳에다 29,000원과 함께 제출하니까 번호판과 봉인 볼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58구에 6401 였고요. 요 구멍이 없는 게 앞쪽 번호판이고, 구멍이 하나가 있는 게 여기 뒤쪽 번호판입니다. 그리고 요게 봉인 볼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